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아서 결국 인류는 파멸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타락한 인간이고 죄인인 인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결국 예수님의 은혜로 천국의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까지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소명을 빼앗지 않으시고 인간의 소명의 축복을 계속해서 인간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물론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 고통은 왔지만 일 자체는 빼앗지 않으시고 일을 하며 소명을 이루며 복되게 살 수 있는 축복을 계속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린 소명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자신도 기쁨과 보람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인류는 파멸을 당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시고 인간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자, 우리가 살펴본 것 말고 그 중에 또 한 번 좀 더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관계를 유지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완전히 끊어버리고 완전히 파멸로 그 다음엔 더 이상 상대하지 않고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간은 죄를 지어서 깨뜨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를 지켜주시고 유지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계속 섬길 수 있었습니다. 자, 창세기 사 장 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런 마음을, 아담과 하와에게 이런 마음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녀를 낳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고백한 겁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켜 주신 것은 정말 말할 수 없이 큰 축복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했으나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고 그 관계를 유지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은 계속해서 점점 더 악해져 갔습니다. 더욱더 타락해 갔습니다. 그 모습이 가인이 아벨을 살인한 모습에서 나타나고, 또 노아 시대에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타락해서 결국 그 세상이 물로 심판을 받을 만큼 타락했다는 모습에서도 알 수 있고, 노아를 통해서 인류가 파멸당하지 않고 구원이 유지됐지만 그래도 노아 후손들이 또다시 타락하고 결국 바벨탑을 쌓고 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인간은 이미 타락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도 계속해서 점점 더 악의 길로 빠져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구원의 자손을 세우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자, 오늘은 아담의 장자 가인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섬기는 중에 가인을 출산하죠. 그리고 또 동생 아벨도 출산합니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가인도 하나님을 섬겼다는 겁니다. 가인을 우리는 굉장히 악한 사람으로 생각하죠. 물론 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가인이 저지른 그 모든 죄가 하나님을 섬기는 중에도 그런 죄를 지었다는 걸 생각할 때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도 언제든지 그렇게 무서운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죄를 멀리할 수 있도록 조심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가인의 생업은 농사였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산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아벨은 목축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시는 것은 사람을 먼저 받으시고 그 사람이 드리는 제사를 받으신다는 겁니다. 사람을 받으시고 그 제물도 받으신다는 겁니다. 사람을 받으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사람을 받으셔야 그 사람의 제물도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무엇을 보고 받으실까요? 당연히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마음을 보시고 받으십니다. 제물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제물이 어떤 것인지, 제물의 종류가 무엇인지, 제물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 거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사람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받으시면 그 사람과 제물을 함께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가인이 하나님의 받으심을 받지 못한 이유는 뭘까요? 아벨은 양을 드렸는데 가인은 곡식을 드렸습니다. 농산물을 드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그랬죠. 사람을 받으십니다. 제물을 보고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곡식은 나중에 하나님이 제사법을 정해주실 때 제사에도 곡식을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자, 성경 읽어드리겠습니다. 레위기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소제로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준비해서 제사장에 가져가면 제사장이 그것을 이제 한 움큼 집어든다든가 이렇게 해서 제사장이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농산물이라서 하나님 제사 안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이유는 성경을 볼 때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평소에 가인이 죄를 품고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죄의 마음, 죄의 삶 속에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겁니다.
자, 먼저 가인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받으셨다면 짐작할 수 있죠. 가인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겁니다. 자, 그러면은 가인이 믿음이 없었다면 어떤 믿음이 없었던 걸까요? 어떤 믿음이라고 성경이 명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가인이 믿음이 없었다고 하는 것은 믿음의 본질이 없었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본질이 뭡니까? 믿음의 본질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근데 가인은 이런 믿음 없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믿음 없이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그의 제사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겁니다. 자, 가인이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 보십시오. 가인은 내 제사가 받아지지 않았다고 해서 분노했습니다. 내가 드린 제사를 안 받았다. 나의 종교적인 업적을 중시하는 겁니다. 나의 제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내 중심이죠. 또 가인은 내가 화를 냅니다. 내가 바친 것을 받지 않았다고, 내 체면이 손상되었다고 내가 화를 내는 겁니다. 이것도 자기 중심이죠. 하나님 중심이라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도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게 될 겁니다. 근데 나 중심이니까 왜 내가 드린 걸 받지 않느냐고 화를 내게 되는 겁니다. 나의 제사 업적을 중시하는 자기 중심. 내 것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체면 상했, 체면이 상했다고 화를 내는 자기 중심. 그리고 가인이 평소에 죄를 품고 살았죠. 이것은 하나님 뜻대로 산 게 아닙니다. 자기 마음대로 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자기 중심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인은 자기 중심의 믿음 없는 모습을 가지고 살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인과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겁니다. 또 가인은 죄를 품고 살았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죄가 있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는다고 지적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아벨은 죄를 안 지었을까요? 죄를 안 지었을 수가 없죠. 인간의 특성을 이미 우리는 인간의 타락 이후에 어떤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가인도 죄를 짓고 아벨도 죄를 지었습니다. 아벨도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죄의 행동도 물론 보십니다. 죄의 마음에서 죄의 행동이 나옵니다. 죄의 행동도 보시지만 죄의 행동 하나 둘 때문에 하나님이 결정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품고 있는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죄를 멀리하려는 마음임에도 불구하고 부족해서 죄를 짓는 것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마음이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마음이거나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라면 그 마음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가인의 문제는 죄를 멀리하려는 마음이 부족한 겁니다. 악한 마음과 악한 삶입니다. 물론 마음이 부족하면 삶도 악해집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제사도 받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좀 과격하긴 하지만 극단적으로 말하면 죄의 행동이 얼마나 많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멀리하려고 하는 마음이 얼마나 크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 아시죠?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제, 기도하러 갔다가 하나님 바리새인 기도는 듣지 않으시고 세리의 기도는 들어주시죠. 자, 바리새인은 평소에 죄를 지을 상황이 적습니다. 죄를 그러니까 그 행위의 숫자로는 적게 짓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은 교만해지고 교만하기 때문에 죄를 자기가 영적으로 훌륭하다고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죄를 조금 지어도 괜찮을 것 같이 생각하는, 죄를 철저하게 멀리하려고 하는 마음이 오히려 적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세리를 보십시오. 죄를 지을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죄 행위도 많습니다. 그래서 늘 죄송하게 생각하고 겸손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죄를 두려워하고 죄를 멀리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뭐 그런 마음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바리새인이 실제로 죄를 덜 지었다 하더라도 그 마음을 보시고 세리가 죄를 더 많이 지었다 하더라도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결정하시잖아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는 죄의 행위보다 마음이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죄를 덜 지으려는 마음. 이건 종교적인 업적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윤리적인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죄를 지을 상황이 적습니다. 목사는. 그러면 목사가 죄의 행위는 평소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평신도보다 죄의 횟수, 횟수는, 죄의 행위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진심으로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데 이 가인의 모습에 있어서는 이 죄를 마음에 품고 사는 악이 있었던 겁니다. 가인이 어떤 악행을 했는지는 우리가 잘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아벨을 죽이기 전에 가인이 죄의 삶을 살았는데 어떤 악행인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인에게 중요한 것은 죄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을 받지 않으신 겁니다. 물론 그런 마음을 품었으니까 죄행위도 이제 자꾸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죄의 마음과 죄의 삶 때문에 가인은 하나님의 받으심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가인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실제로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참된 믿음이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의 마음으로 살아갔었고, 이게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죠. 나 중심이 된 게 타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죄를 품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겁니다. 그 제사도 받지 않으신 겁니다. 가인 이것 때문에 자기 중심이니까 이것 때문에 화내고 동생을 죽이는 죄를 짓게 되고 더 무서운 벌을 받게 됩니다. 그 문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정말 찾으며 하나님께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비록 부족하더라도 죄를 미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이 되고 우리의 제사와 우리의 모든 섬김과 우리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